You got me crying too. A fallen piece of you, the one that I admired. Now there's no desire. You got me out into another side of you. I thought if it were true, then you'd be falling too. Is it you at all? Or is it me that needs to walk in? A love that's never stopping. I won't watch me staying up to give you love that was never enough. I won't stop to wake you up, to give you love that was always enough. Give you love.
아, 파쇄석 깔려 있는데요?
예?
파쇄석 깔려 있는데요?
예.
네, 왔어요.
예, 그 콜리 주차장 들어가시면,
네.
들어가서 대각선 오른쪽으로 이렇게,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보면, 그 돌들 사이로 출구가 보여요.
아, 네네네.
예. 그 출구 나가자마자 좌회전해서 이렇게 쭉 올라오시면, 한 300m 올라오시면 캠핑장이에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조심해서 오세요.
예, 이따 뵙겠습니다. 어렵게 돼 있네. 아이고, 세차하고 왔는데 그냥 끝나버렸구만. 끝나버렸어. 이렇게 해서 좌회전하라고? 우. 우. 지은이 뭔 소리야 이게? 지은이 방구 꼈어? 지은이가 꼈어? 아이고 지은이. 이 진짜 산속이다. 또 타다. 보인다. 이 관리소인가? 아이.
엄마, 그림나.
지은아, 일로 와봐. 아니, 지은아, 박수 한번 쳐야지. <laughs>
진아, 여기서 박수 한번 쳐봐.
잘 나와?
어. 시작!
지은아, 하나, 둘, 셋.
응.
집게 넣어 있어?
아, 안녕하세요. 아, 드시고 왔나? 쓰레기.
안녕하세요.
아. 네.
네.
<laughs>
철거하려고 해. 애기도 왔네. 네. 샤워장은 어느 쪽에 있어, 사장님? 이거 하나 합시다, 손님.
응.
이거 뭐야?
주스.
그렇지?
응.
아, 고생했슈. 아,
나는 이거랑 이거밖에 안 했는데.
아,
엄마, 나도 없다.
내 맥주는 이거.
맞아, 없어.
아.
따다요.
빨빨 먹고 빨빨 먹고 빨빨 먹고 이렇게.
빨빨 먹어.
응.
이거 일단 덜어놓고 다 해버려, 어떻게, 동안에.
안 따다요.
아빠, 우리 막걸리 있잖아.
따다요.
어.
막걸리랑 먹어야지.
따다요.
응?
몇 개 남았어?
잠깐만.
따요.
그거.
엄마 따다요.
내 거 맥주 먹어봐. 아빠 무슨 맛이야?
엄마 따다요. 엄마 따다요.
안 뜨거워.
어?
안 뜨거워. 아.
응?
맛있다. <clears throat> 그래도 이거 산속이랑
제조 8만. 아.
밖에보다는 덜 더운 것 같아요, 그지?
응.
확실히. 비만 안 오면 근데 타프도 안 쳐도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
네. 과일향이구나.
오늘 비 소식이 있는데 비가 올라나 모르겠네, 그지?
아유, 와, 아유, 와.
왜?
아, 뭐 왜 내가 말할 때 자꾸 안 들려. 과일향이라고.
뭐라고 말했어? 건배, 다시.
이거 못 먹겠어.
왜?
다 먹는 거는 저쪽에 있어.
비빔면이 어딨나?
골뱅이도 거기 있어.
골뱅이는 어딨나? 돌빔면이 또, 별미지 또. 저 보니까 세제도 있던데?
와우. 뭐야 이게? 아, 됐어.
콩,
아, 물을 넣어서 얼음이 다 달라붙었네, 녹아서. 그래도 비빔면에 얼음이 들어가줘야.
사랑이,
아, 비빔면을 한번 먹어볼까요?
꼭 이지마고, 유기마,
골뱅이도 하나.
나도.
골뱅이.
나도, 나도, 나도 더, 나도 더, 나도 다요.
골뱅이. 골뱅이 어디 있는 거요? 골뱅이 없나봐. 지은이가 골뱅이 다 먹었어요?
어?
지은이가 골뱅이 다 먹었어?
어,
으짜.
골뱅이 어디 갔어?
몰라.
두 개 넣어도 되겠다.
골뱅이 가요, 골뱅이.
지훈이 맛있어?
찐 뭐 먹었니?
골뱅이.
찐 골뱅이 먹었어?
어.
우와.
쬐까나 잘라가지고.
이거 더.
먹어볼까?
응. 응.
막걸리 추가.
맛있다.
아우, 아뭐 손목에 나간 것 같아, 아무래도. 막걸리는 이렇게 눌러주면 안 터져.
안 터진대요.
뭐, 이거. <laughs>
이거다.
응?
이거다.
뭔가?
응, 이거.
오, 나온다.
이거다. 이거다.
엄마.
아음. 계속 나와.
이거다. 이거다.
역시.
이거다.
거짓말이었어.
이거다.
원래 안 터지는데 왜 터지냐?
이거다. 이거다. 이거다.
뭘로 먹어?
이거다.
이거?
응. 이거요.
나도 비빔면 한번 먹어보자.
나 맥주 한 모금만 먹어.
매워. 매워.
배불러.
엄마 매워. 내려놔요.
이거 진짜 우리 세 식구밖에 못 잔다. <laughs> 세 식구밖에 못 자, 이거.
어? 뭐 했다고?
이거는 딱 우리 셋밖에 못 잔다고.
싫어요.
거꾸로 원래 셋이 딱이요.
아빠,
안 돼요. 이쪽으로 나가다니까. 저 발 밟으면 아프니까.
아빠 있어?
3만원대에 샀나, 쿠팡에서.
맞아? <laughs> 야. 아이고. 주댕이에다 다 끼워주고. 한쪽 주댕이는 넣어줄 땐 닫아주고.
네.
근데 확실히 산속이라 시원하네.
어머니,
저희가 첫 번째 사이트인가 보다, 그지? 난 저 밑에 사이트 또 있는 줄 알았는데, 어?
우리 했던 데가 어디야?
우리 했던 저 위에. 지나일라? 올라가자.
꼭대기?
응, 한번 가보자.
꼭대기,
응.
꼭대기,
어우, 되게 진짜 시원하다.
그냥 비 오면 승용차는 올라가기 힘들겠다.
우리,
그지?
응.
비 오면 올라가겠어?
응.
<clears throat> 근데 경사 심해 보였는데 걸어갈 땐 크게 안 심해. 진이 아빠 손?
하나 뛰어줘,
아, 비 올 때 바베큐 먹으라고 해놨나 보다. 그지?
비 올 때?
응. 뭐 이런 거 준비 안 해왔을 때. 그런 거 같은데? 뭐 아니면 말고. 여기가 첫 번째 사이트네요. 야, 등산로인가 봐.
뭐?
아, 구름다리가 저게 저거구나. 블로그에서 봤던 게.
아.
신났냐, 너. 이게 사이트마다 개수대가 있네. 어이구!
괜찮아, 손 털어.
오늘
또.
길이 엄청나게 가파른가?
어디,
응.
앞으로도,
지훈아, 올라가기 힘들어? 힘들어?
아니, 아니,
근데 너 제일 좋아하잖아. 여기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.
여기가 더 평평한 것 같긴 한 것 같기도 하고.
여기,
여기 몇 번 사이트야?
근데 넓은 곳은 여기야.
저기가 더 넓어. 저쪽은
아빠 빨리 와.
여기 몇 번 사이트야?
뭐, 7, 아, 했지.
여기가 몇 번 사이트야?
응.
오빠도,
8이면 여기가 90이겠지. 아, 90, 11? 11번.
아, 90, 11인가 보다. 얘가.
아, 여기가?
그래요.
그때 저리 떠오잖아.
저희,
여기 들어왔다고는 했었는데 안 들어왔네.
빨리요.
이게 배전반인가? 우! 오, 여기도 벌 들었어.
얘 지금 벌집 찍고 있네. 어우, 벌 철수하는 걸로.
안 써져 있어.
이게 써있는 사이트가 있고 안 써있는 사이트가 있고. 와, 얘 저기 올라오는 거야, 저기. 뭔 차를 끌고 올라가야 생겨?
아빠 그러는 거야?
물 뿌리나 봐.
지훈아, 너무 멀어.
아, 여기가 19번 사이트다. 얘가 진짜,
그거 마지막이야?
여기도 넓긴 넓네. 이번에 화장실을 새로 개장했다고 하는데. 남자 화장실, 여자 화장실. 소변기는 없고, 샤워기, 밑에보다 얘가 더 깔끔해 보이는데?
아, 여기 단독으로 쓸 수 있는 거야?
얘가 더 깔끔하지? 밑에보다.
아, 밑에는 너무.
아, <clears throat> 우린 처음 써보잖아, 지금.
응.
불이 엄청 잘 붙어.
이것도 버릴게.
봐봐.
어디 가봐.
예. 봤어?
아, 오.
우와! 바로네?
오. 오.
최고인데? 이렇게 하고 쌀을 올려줍니다.
오, 강하다. 오, 오.
자, 짱이지? 와우!
어, 잘 됐다.
대박이다.
이것도 일반이잖아.
응, 걔는 갑자기 일반 쓰레기. 진아, 너는 소금을 안 뿌릴 거야.
안 돼.
맛있겠지?
응.
엄마 가자.
직화 불곱창.
그거야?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말해요.
짠, 잘게. 칼이 진짜 안 되네.
그거 칼?
응.
응.
자.
지훈아, 상 치면 안 돼. 다리 얼른 오므려.
우와, 누룽지 좀 살짝 더 됐다. 자.
많은데?
응? 와, 깜깜해졌네.
중당.
소맥을 말아볼까?
응. 아빠 저기 앞에서 사진 좀 찍어봐.
어디?
여기라고 전체적.
회오리주. 아우, 팔목 아파.
아, 앉아. 똑바로 앉아.
첫째는 소맥.
똑바로 앉아.
우리 뽀냥이도 술 유튜버 하면은 빵 터져서 빨리 먹어야지. 아, 밑에 판 자체가 도는 거야, 이제 딱 연결돼가지고. 이게 불판이 엄청 좋아.
세네 달?
와우.
오.
죽는다.
어.
불 끄고 한잔 할까요? 장난 아니다.
이거 깼는데도 안 돼.
왜 안 돼?
몰라, 나 내 거 왜 안 되지?
아, 좋다. <clears throat> 해가 딱 떠주네. 말리고 갈 수 있겠어.
이거 잡았어.
응, 고맙습니다.